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는 랭글러 사지 그린 에디션이고요. 이거는 루비콘이고, 지금 루비콘이랑 오버랜드랑 한 대씩 있어갖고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. 전화 주시면은 출고 빨리 시켜드릴 테니까 전화 주세요. 한 대씩밖에 없어요. 이거 루비콘 한 대, 오버랜드 한 대. 다른 건 없고요. 그냥 색깔만 사지 그린이라는 거? 그거 말고는 없고. 루비콘은 이제 산악용 타이어가 들어가고. 자, 사지 그린 에디션. 지금 이 차도 계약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견적서 간보지, 간 보기 전에 전화해가지고 이제 계약 넣고 그 다음에 견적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. 뭐 직접 만들어서 탈 거 아니면은 중고차 사거나.